최명희 전 강릉시장 내년 총선 불출마 선언. 최명희 전 강릉시장이 십칠 일 내년 총선에 불출마 의사를 밝혔다. 최 전 시장은 이날 기자들에게 내년 총선 출마와 관련해 많은 분이 기대하고 응원해 주셨지만 고민 끝에 출마의 뜻을 접었다며 선거일 전 백팔십 일이 지나 가는 일즈음에 이를 알리는 것이 시민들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한다는 내용의 짧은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최 전 시장은 휴대전화를 꺼나 연락이 닿지 않았다. 지인들은 그가 강릉시장 삼선 십이 년 등 사십여 년의 행정경험을 살려 국가와 지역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최근 국회의 여야 대치 국면을 보면서 국회에 입성한다 해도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강한 회의감을 갖게 된 것 같다고 전했다. 최 전 시장의 한 측근은 이제는 대학에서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후학들에게 돌려주는 일과 원로로서 지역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강릉 고달순 기자 국가명장, 영화산업 유산 활용 새로운 한류 공간 만들자. 염동열 의원 자유한국당 염동열, 태백 횡성 영월 평창 정선 국회의원은 십칠 일 영화진흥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남양주 종합촬영소가 폐관됨에 따라 소중한 영화유산과 소품들이 오갈 데 없는 상황이 됐다며 영화유산 관리대 책이 너무 부실하다고 질타했다. 남양주 종합촬영소에는 한국 영화 발전 과정을 볼 수 있는 유산들이 보관되고 있다. 천구백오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의 영화 시나리오를 비롯해 전 세계에서 오 대만 보존되고 있는 미첼 카메라 등이다. 앞서 염 의원은 남양주 촬영소를 방문, 국가문화보존관으로 활용이 결정된 국제방송센터 아이비씨에 해당 유산을 옮겨 새로운 한류, 영화 공간이 조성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제안했었다. 염 의원은 영화유산을 활용 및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이 시급하다며 영화진흥위원회는 강원도 등 지자체와 협의해 대책을 조속히 마련해야 한다고 당부했다. 오석근 위원장은 강원도와 잘 협의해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답했다. 서울 원산 연기자 이수혁 주미대사, 시급한 현안은 지소미아 문제, 미 건설적 역할 요청할 것. 이수혁 신임 주미대사가 다음 주 정식 부임을 앞두고 언론과의 기자간담회에 서 부임 후 가장 시급하게 신경 써야 할 문제 중 하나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문제를 꼽았습니다.
이 대사는 지소미아의 최종 종료 시 안전위 문제가 어떻게 귀결될 것인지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다며 한일 관계 개선에 있어 미국이 건설적 역할을 하도록 주미대사로서 현지에 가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소강 상태에 놓인 북미 비핵화 협상에 대해선 멀리 보고 전략을 세워나갈 필요가 있다며 협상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는 단계는 넘어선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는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요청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비핵화 문제는 남북과 민족의 문제이기도 하다며 외교적 노력을 배가하는 동시에 낙관하는 인내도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대사는 남북, 북미 관계 등 현안이 산적한 상황에서 주미대사로 부임하게 돼 어깨가 무겁다는 소회도 전했습니다. 문 대통령, 민간 활력 위해 건설 투자 앞당겨라. 문재인 대통령은 십칠 일 서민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주거 공급을 최대한 앞당 기고 교통난 해소를 위한 광역교통망을 조기 착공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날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경제부처 장관회의를 주재하는 자리에서 문 대통령은 민간 활력을 높이는 데 건설 투자의 역할도 크다면서 이렇게 말했다. 비록 계획돼 있는 건설 시기를 앞당기라는 의미이지 경기 활성화를 위해 새로운 건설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 고는 하지만 문 대통령이 인위적 경기부양책으로 분류되는 건설과 사회 간접자본, 수크, 투자를 강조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 또 문 대통령이 직접 경제 관련 장관들을 한자리에 불러 회의를 주재한 게 취임 후 두 번째이자 십 개월 만이다. 현 경제 상황을 엄중하게 보고 있다는 의미로 풀이된다. 문 대통령은 올해 세계 경제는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인 이천구 년 이후 가장 낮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 정부가 중심을 잡고 경제 활력과 민생 안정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무엇보다 민간 활력이 높아져야 경제가 힘을 낼 수 있다며 수출, 기업 지원을 강화하고 민간 투자가 활성화하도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주문했다. 문 대통령, 재정 확대 강조, 수출기업 지원, 규제개혁 속도 내야.
문 대통령은 또 최근 기업들이 시스템 반도체, 디스플레이, 미래차, 바이오헬스 등 신산업 분야 투자를 대폭 확대하고 벤처 투자도 사상 최대로 늘어났다며 기업 투자를 격려하고 지원하며 규제 혁신의 속도를 내는 등 기업의 투자 환경 마련에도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재정 확대 기조도 분명히 했다. 문 대통령은 경기가 어려울 때 재정 지출을 확대해 경기를 보강하고 경제에 힘을 불어넣는 것은 정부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라며 적극적 재정정책을 통해 경기의 급격한 위축을 막고 경기 반등 여건을 조성하는 것에 주력해왔는데 이런 노력을 더욱 확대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올해 본 예산과 추가 경정 예산을 철저히 관리해 이월하거나 불용하는 예산을 최대한 줄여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문 대통령은 엄중한 상황일수록 부처 간 협업 강화가 필수라며 일본 수출 규제 대응 과정에서 범부처 간 협업이 소재, 장비, 부품 경쟁력 강화에 큰 힘이 되고 있는데 이 경험을 확대해 나가야 한다고 말했다. 이날 회의에서는 경제 동향 및 정책 방향, 고용 동향 및 대응 방안, 주 쉰두 시간제 현 장안착 추진 계획, 아프리카 돼지 열병 동향 및 대응 방안 등 네 가지 안건을 논의했다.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은 문 대통령은 청년 고용 지표가 개선되고 있으나 체감이 어려운 이유를 분석하고 대응 방안을 검토할 것을 지시했다고 전했다. 내년부터 오십에서 이백구십구 인 중소기업으로 주 쉰두 시간제가 확대 시행되는 것과 관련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국회 입법에 총력을 기울이되 다른 변수까지 고려한 보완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논의가 있었다고 말했다. 야당, 양승동, 여기자 성희롱 이틀간 침묵. 케이비에스 사장 만나. 경기를 보면 국민들의 대북 감정이 악화될까 걱정돼서인가. 박대출 자유한국당 의원. 십칠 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 과방위 케이비에스 국정감사에서 야당 의원들 이 지난 십오 일 열린 축구 대표팀의 평양 원정 경기의 녹화 중계마저 무산된 이유를 물었다. 양승동 케이비에스 사장이 북한에서 받은 영상이 초고화질이 아닌 에스디 기본화질 급이고 화면 비율도 사 대 삼이었다고 해명했지만 야당 의원들은 납득이 가지 않는다고 따졌다.
박대출 의원은 화질이 정말 볼 수 없을 정도인지 영상을 확인해보자고 제안했다. 신용현 바른미래당 의원도 관중과 취재진 없이 치러진 데다 북한 선수들이 비신사적 매너를 보여 대북 여론이 나빠질 것을 우려해 중계를 취소한 것 아니냐고 주장했다. 양 사장은 그렇지 않다고 말했다. 신 의원이 화질이 안 좋으면 가공해서라도 중계하는 게 맞다고 재차 강조하자 양 사장은 뉴스에서는 경기 영상을 활용하게 될 것이라고 답했다. 십오일 방송된 유튜브 방송 알릴레오 출연 패널의 성희롱 발언에 대한 케이비에스 대응도 이날 국감의 핫 이슈였다. 과방위 한국당 간사 김성태 비례 의원은 양 사장을 향해 직원이 일개 유튜버에게 성희롱 당했는데 가만히 있다면 케이비에스 사장이 맞냐며 유시민이 케이비에스 이사장이라도 되냐고 지적했다. 케이비에스가 인터뷰 유출 논란이 일었을 땐 하루 만에 외부 조사위를 꾸리기로 했지만 기자 성희롱 논란이 불거진 지 이틀 동안 십오에서 십육일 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은 걸 꼬집은 것이다. 박선숙 바른미래당 의원도 신체적 상해와 성희롱이 차이가 있나, 사장 주최 회의를 한 적 있나며 양 사장을 몰아붙였다. 과방위원인 송희경 한국당 의원, 여성 위원장과 한국당 여성 의원들은 국감 도중 정론관에서 알릴레오와 유시민 이사 장 규탄 기자회견을 열었다. 양 사장은 이르면 내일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내부 검토와 피해 기자의 동의를 구했다며 해당 발언을 한 패널을 고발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다만 유시민 씨가 성희롱 가해자는 아니다고 밝혀 유 이사장은 고발 대상에서 제외될 것으로 보인다. 윤상직 한국당 의원은 수신료 징수와 관련 부당 징수한 돈은 전액 몰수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방송법 육십사 조에는 티비를 소지한 자는 공사, 케이비에스의 수상기를 등록하고 수신료를 납부해야 한다고 돼 있는데 수상기를 등록하지 않은 가구에 서도 수신료를 징수한 게 방송법 위반이고 한전이 개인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케이비에스에 제공한 건 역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라는 이유다.
한국당 의원들은 이날 국감장에 국민의 명령이다. 양승동 나가래요. 근조, 근, 조, 케이비에스 등의 유인물을 인쇄해 노트북 컴퓨터에 붙이고 나왔다. 이를 두고 노 웅래 과방위원장과 한국당 의원들 간 고성이 오갔다. 유시민, 케이비에스 찾아 또 사과. 한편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유튜브 생방송 알릴레오의 지난 십오일 방송에서 불거진 출연 패널이 케이비에스 기자 성 희롱 발언 논란에 대해 거듭 사과했다. 유 이사장은 십칠일 저녁 일곱 시 이십 분 케이비에스 일라디오 케이비에스 열린 토론에서 인물토론, 유 시민에게 묻는다 주제로 진행된 지 목 전 토크에 출연해 그날 밤 잠을 못 잤다면서 왜 뒤늦게 인지했을까 생각해보니 성인지 감수성이 부족했다. 다른 걸로는 설명이 안 된다고 말했다.